제 아침이 달라진 건 화깨수를 마시기 시작했을 때부터였어요. 화깨수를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이 확실히 다르거든요. 안녕하세요. 29살 직장인 김선아입니다. 회식도 있고 친구들하고 약속도 있고 술 먹을 일은 많죠. 사람 만나는 것도 즐겁고. 근데 이 술자리가 조금만 잦으면 진짜 아침마다 너무 힘들었어요. 아시아인들이 알코올 해독 능력이 더 약하대요. 아세트알데히드라는 1급 독성 물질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화깨수가 그 독성 물질이 몸에 쌓이지 않도록 분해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화깨수를 마시고 나서부터는 회식 다음 날에도 머리도 안 아프고 속도 편하고 숙취 절반으로 줄어드는 신세계를 경험 중이에요. 그래서 이제 화깨수 미리 사다 놓고 술 마실 때마다 챙겨 먹어요. 독성 물질 쌓이지 않게 조심해야죠. 술을 덜 취하게 해주니까 술자리도 너무 즐겁고 이제 흑역사도 별로 걱정 안 해요. 술자리 전에 마시기만 하면 숙취로 고생 안 하니까 다음날 하루가 덤으로 생긴 것 같아서 너무 만족해요. 의사, 약사, 한의사분들이 공동 연구 개발하신 제품이라고 하니까 믿음이 가더라고요. 화깨수는 10여 년간 연구한 레시피로 12가지 순수 한방 재료들을 각각의 추출 온도와 시간을 다르게 해서 모든 재료들의 약효를 극대화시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실시간 숙취 해소는 물론이고 활력도 생기는 것 같아서 평소 피곤할 때 그냥 하나씩 마셔요. 음주 후에는 꼭 화깨수 디톡스 하세요. 환불도 보장해준다고 하니까 화깨수 라이프라는 신세계 꼭 경험해보길 추천드려요.
야, 언제 끝나?
야야, 다 했어, 다 했어. 여러분도 화깨수 하세요. 안녕!